안녕하세요. 오늘은 LF소나타 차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엘에프 같은 경우는 일단 가솔린과 엘피지가 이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디젤도 있는데 디젤 같은 경우는 찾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LF소나타 구매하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점이 어, 이제 렌트카 이력이 있는 차량이 많거든요. 특히 좀 저렴한 어, 스타일 차량 등급, 스마트 등급 이런 것들은 어, 렌트 있는 게 많습니다. 이제 그런 차량들은 보통 이제 딜러들이 음, 말할 때 일 인 장기 렌트라고 하는데, 그게 일 인으로 빌려진 건지 아니면 이제 뭐 렌트카 업체에서 뭐 일일 대여로 나간 건지 그 부분은 확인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만 좋게끔 음, 장기 렌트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어, 개인이 뽑은 차량이 제일 좋긴 합니다. 그래서 렌트카 차량은 무조건 피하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저희가 매입을 한 건데요. 외판 같은 경우는 이제 광택 작업을 했기 때문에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검은색이라 또 이렇게 깔끔하게 하지 않으면, 어? 근데 여기 문콕 있네. 여기 문콕 있습니다. 문콕. 음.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tread도, tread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손 넣어 보시면 되거든요. 네, tread는 한 육십 퍼센트? 네, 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고, 어, 장점은 일단 뭐 소나타 하면은 이게 넓은 공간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일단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네, 어, 무릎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그 다음에 실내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실내도 청소했기 때문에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담배 폈던 차량 같은 경우는 무조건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젠트라 출퇴근용이, 아, 전 차주가 이제 담배를 펴갖고, 네, 담배 냄새가 지금 상당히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실내 클리닝도 하러 갔더니 백 퍼센트는 안 잡힐 거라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그 부분은 상당히 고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 네, 여기 윈도우 스위치랑, 음, 사이드 미러 잘 되는지 이쪽 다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스마트 등급이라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스타일에는 없고, 또 스마트 등급에는 이렇게 네, 스마트 키랑 오토 공조기, 음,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이렇게 에어컨 액정화면이 있는 오토 공조기가 있으면 네, 스마트 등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스마트 스페셜이 있는데요. 침이 왜 이렇게 튀냐. <laughs> 스페셜 같은 경우는 여기에, 어, 전자 파킹이 있거든요. 어, 전자 파킹이 있으니까 그 차이 구분하시면 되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전 차주분께서 달아 놓으셨기 때문에 그냥 뒤에 카드만 넣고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단 계기판에 경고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키로수는 현재 육만 킬로. 네, 내비게이션은 사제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방 카메라 해봐야겠죠. 네, 화질 좋죠. 어, 후방 카메라 가끔 화질이 안 좋은 게 있어요. 화질 안 좋은 거는 계약하시기 전에 수리 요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우 더워. 이제 에어컨 켜볼게요. 네, 에어컨도 찬바람 잘 나오는지 확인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대시보드거든요. 음, 대시보드에 이런 데 보면은 막 인형 붙여놓고 방향제 붙여놓은 차량들 있잖아요. 그런 차량들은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는 별로 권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차는 무조건 깔끔해야 돼요. 무조건. 네. 그 다음에 핸들 좌우로 돌려보면서 이제 잡소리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런데 이런 카바 같은 것도 잘 해보셔야 돼요. 가끔, 어, 고장난 것들이 많습니다. 고장난 것들이 많고, 그 다음에 뭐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운전할 때 선택하시는 거니까 이건 나중에 운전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네, 여기 설명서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설명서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리모컨이 지금 하나만 있는데 이게 두 개 있는지 어, 꼭 확인하셔야 돼요. 가끔 좀 오래된 차량들 같은 경우는 하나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음, 하나를 더 요청을 하시던지 따로 음, 저기를 하셔야 됩니다. 맞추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유구 버튼이랑 트렁크 버튼은 차량 왼쪽에 있고요. 그럼 이제 엔진룸 한번 볼게요. 헤드램프 이제 깨진 데 있나 없나, 아, 이것도 잘 보세요. 잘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네. 또 후미등도 마찬가지로 깨진 곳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셔야 되고, 자, 엔진룸. 아이고, 엔진룸인데요. 어, 일단 뭐 전 차주분께서 이제 미션 오일은 교환을 해 놓으셨다고 했어요. 구동액도 바꿔놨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 패드까지 정비해 놨습니다. 근데 이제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음, 중고차 구매하시게 되면 한 번은 바꾸고 타시는 게 좋아요. 바꾸고 타시는 게 좋고, 뭐 타이밍 벨트도 외부 벨트 같은 경우 뭐 거의 새 거죠. 네, 거의 새 거니까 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성능점검 기록부가 이제 발급이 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옛날이랑 다르게 어, 속이거나 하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잠깐만 어디지? 네, 이쪽 조수석 휀다 쪽에 교환이 된 거예요. 여기 볼트 풀린 자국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휀다 쪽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제 정리하면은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은 무조건 피하시고요. 렌트 없는 개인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네, 아주 만족스럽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